여러분들 옛날 쌍팔년도 던파 때부터 많은 유저분들이 보러쳤던 던전, 바로 그란플로리스. 이 그란플로리스가 요정어로 흐르는 숲이라는 뜻이에요. 그란플로리스 하면 관련되어 있는 게 있죠. 세리아, 그리고 대마법사 마이어. 그에 관한 스토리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심지어 흐르는 숲의 기억, 방금 전에 말한 그란플로리스의 기억이라는 뜻이에요. 공조. 마침 배경도 딱 그냥 그란플로리스네. 아마 세리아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세계 공개되고 나서 그 다음 주에는 대마법사의 차원회랑이 나온다. 자, 더빙과 함께 들을게요.
높은 구두굽 소리가 시청 안을 울리고 있었다. 창문을 넘어 들어오는 정오의 햇빛과 바닥에 깔린 질 좋은 융단의 감촉에도 불구하고 시청의 공기는 어딘지 모르게 차가웠다. 공국의 여왕 스카디 발로어 마이어는 몇 년 동안 피부처럼 걸치고 다니던 예복이 오늘따라 유난히 무거운 것 같다고 생각했다. 좌우로 도열해 있는 기사 조각상들을 지나치자 먼저와 기다리고 있던 몇 쌍의 눈동자들이 그녀를 향했다.
죄송해요. 저희 쪽에서 먼저 공조를 요청해놓고 기다리시게 했군요.
스카디가 사과하자 자리의 유일한 흑요정인 샤란이 대답했다.
아닙니다. 아무리 최근에 제국이 다른 곳에 눈을 돌리고 있다고 해도 그들의 이목을 속이고 오는 길이 쉽진 않으셨겠지요.
가볍게 목례한 스카디의 시선이 샤란을 지나 옆의 인물을 향했다.
어? 세리아!
세리아 양도 잘 지냈나요?
네, 신경 써주신 덕분에 잘 지냈어요. 하지만 저번 일 이후로 대마법진의 상태가...
대마법진의 온몸을 부딪히던 시로코의 모습이 떠오르자 스카디는 자신도 모르게 입술을 질끈 깨물었다.
네, 그렇지 않아도 그 일을 논의하기 위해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손상된 대마법진을 보수할 방법은 저희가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렵겠지만 두 분은 대마법진이 완전히 붕괴되지 않도록 최대한 힘써주세요.
네, 꼭 부탁드려요.
간절한 표정의 세리아를 바라보며 스카디는 다시 한번 각오를 다졌다. 이건 단지 공국민들뿐 아니라 대마법진 아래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위한 일이었다.
피해 상황은 어떤가요, 산토리니?
임무를 마치고 바로 달려온 산토리니는 먼지를 뒤집어 쓴 모양새였다. 그는 더러워진 옷매무새는 개의치 않고 잠시 생각을 정리하며 호흡을 골랐다.
보고가 올라온 모든 지역에서 이상 징후가 발생하고 있는 걸 확인하고 왔습니다. 피해 규모나 양상은 제각각이지만 예상대로 대부분 대마법진의 붕괴와 관련된 현상으로 보이더군요.
산토리니의 말에 자리에 모인 이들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머리로는 알고 있던 사실이었지만 현장을 다녀온 이의 증언이 그 무게감을 실감하게 했기 때문이었다.
교단에서도 피해를 입은 이들의 구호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감사해요, 그란디스 대신관님.
모일 분들은 거의 다 모이신 것 같은데 남은 두 자리는 제국 분들의 자리일까요?
아유, 제국씨.
정중하지만 묘하게 가시돋친 칙사 우의 말투에 스카디는 쓴 웃음을 머금었다.
아니요. 제국에는 이번 모임에 대해 알리지 않았어요. 이유는 다들 짐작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로바토가 뒷골목으로 향했으니 곧 돌아올 때가 되었는데.
말이 끝나기 무섭게 시청의 문이 열리고 잿빛 후드를 깊게 눌러쓴 세 사람이 안으로 들어왔다. 햇빛을 등지고 길게 늘어졌던 그림자들은 가까워지는 발소리와 함께 점점 짧아졌다. 군화를 신은 발소리의 주인공이 스카디에게 다가와 후드를 벗었다. 로바토였다.
여왕님, 말씀하신 대로 두 분을 모셔왔습니다.
나머지 두 사람도 답답했다는 듯 후드를 벗어던지자 가려졌던 얼굴이 드러났다.
슈시아님?
어.
하하, 우리가 제일 늦은 건가? 높으신 분들이 잔뜩 모여 있으신데 기다리게 한 것 같아 미안하군. 카라카스의 넉살 좋은 웃음소리가 시청의 적막을 깨뜨렸다. 그 웃음소리를 들으며 잠시 미소 짓던 스카디의 눈빛이 이내 진지하게 가라앉았다.
그럼 대마법진에 대해 각자 조사해오신 내용들을 이야기해보죠.
그렇게 항상 청년의 외모를 유지하던 마이어는 자신의 모든 마력을 쏟아부은 뒤 노인의 모습으로 변했다고 하지. 그 후 행적에 대해서는 전해지는 기록마다 내용이 분분하지만 확실한 건 안티엔바이는 그 대단한 마법사가 자신이 알고 있는 마법의 정수를 기록한 물건이라는 거야.
음.
설명이 끝나자 사람들 사이에선 탄식에 가까운 한숨들이 새어나왔다. 사람들의 한숨을 일으킨 카라카스는 문득 자신의 별명을 바꿔야 하나라는 엉뚱한 고민에 빠졌다.
청년의 외모에서 순식간에 늙어버렸다니. 공국의 장서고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은 이런 이야기들은 대체 어디서 들으신 겁니까?
카라카스는 산토리니의 질문이 재밌다는 듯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여기 있는 슈시아가 들려준 이야기일세. 때로는 사람들의 입을 타고 전해지는 소문이 장서고보다 더 많은 것을 기록하기도 하지.
흥미로운 이야기군요. 대마법진에 그런 뒷이야기가 있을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 아무래도 오랫동안 문호를 닫고 지냈다 보니 수주에서는 이런 전승이 남아있지 않았거든요.
놀랍다는 듯 부채로 입을 가린 칙사 우를 보며 샤란이 입을 열었다.
흑요정들 사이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남아있어요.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큰 맥락은 카라카스님이 방금 말씀하신 이야기와 비슷하죠. 자신의 생명을 모두 불어넣어 대마법진을 완성한 마이어님이 자신의 모든 지식을 기록한 물건. 만약 전승대로라면 안티엔바이에 무너져가는 대마법진을 되돌릴 방법이 적혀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공국에서는 그 안티엔바이를 찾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계신 겁니까?
그란디스의 질문에 산토리니가 단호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대마법진의 유지와 이상징후로 피해를 입은 공국민들의 보호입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하니 안티엔바이를 찾기 위한 공조를 요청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동안의 조사로 이미 짐작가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어디죠? 설마 제국령은 아니겠죠?
칙사 우의 다급한 물음에 스카디는 짧은 한숨과 함께 고개를 가로저었다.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그곳은 이 아라드 대륙이 아니에요.
선계. 쌉소름. 와, 씨.
정오부터 시작된 회의는 꽤 오랫동안 이어졌다. 회의가 끝났을 때는 오후가 훌쩍 지났을 시점이었다. 태양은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대마법진 위를 스쳐 지나고 하얀 건물들 사이로 햇빛이 포말처럼 부서지고 있었다.
모험가 길드의 수장께서 정치적인 일에도 관심이 생기신 줄은 몰랐군요.
시청을 나서던 카라카스는 불쑥 들려온 칙사 우의 목소리에 지친 표정을 숨겼다. 이런 자리는 여전히 불편하네. 그래도 조직을 이끌려면 어쩔 수 없지 않나. 폭풍을 좋아하진 않더라도 그게 다가오는지도 모르고 있다가 휘말리긴 싫으니까.
카라카스님께서는 오늘 들은 이야기를 모두 믿으시나요?
글쎄, 공국의 여왕이 제국의 눈까지 속여가며 협조를 요청한 일이니 허튼 소리는 아니겠지. 물론 몇 가지 마음에 걸리는 점이 있긴 한데.
걸리는 점? 그게 뭐죠?
카라카스의 말에 호기심이 동했는지 샤란이 둘 사이의 대화에 끼어들었다. 별거 아닐세. 그냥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니 문득 생긴 개인적인 호기심들이지.
예를 들면 그 대마법사라는 양반이 단지 요정들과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대마법진을 건설했을까 하는 생각? 그 정도면 마법사가 아니라 성자라고 봐야 하지 않나? 요즘 반목하고 있는 어떤 곳보다 오히려 더 나은 것 같단 말이지.
교단 말하는 거죠.
자신을 노려보는 그란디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카라카스는 이를 애써 못 본 척했다.
그러고 보니 흑요정들 사이에서 전해지는 이야기에도 항상 의문이 남아있었죠. 과연 마이어님 정도 되는 대마법사가 정말 모든 마력을 잃었을까? 잃었다고 해도 그분이라면 마력을 되찾을 방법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카라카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걷던 샤란이 그의 의문을 이어가듯 말했다. 어느새 챙겼는지 그녀의 손에는 본국에 연락하기 위한 수정구와 마법 장비들이 들려 있었다.
고민할수록 머릿속이 점점 더 복잡해지네요. 함께 조사를 해나가다 보면 이런 의문들이 점점 풀릴지도 모르죠. 저는 먼저 가봐야겠네요. 아간조님께도 안부 전해주세요.
여기까지 왔는데 얼굴도 보지 않고 갈 생각인가?
저도 그러고 싶지만 지금은 국왕님께 이 소식을 전하는 게 더 급해서요. 그분은 잘 지내고 계신가요?
한동안 술독에 빠져 사는가 싶더니 최근에는 모처럼 생기 있는 눈으로 돌아왔더군. 아마 지금쯤 주점 뒤에 공터에서 검을 휘두르고 있을 걸세.
음,
수고하게. 아스카 전하와 자네 스승에게도 안부 전해주고.
음.
하나둘 흩어지는 사람들을 보며 우두커니 서있던 카라카스가 문득 하늘로 고개를 들었다.
왜냐면 칙사오가 아간조 짝사랑하고 있어요.
대마법사의 고향이라. 고개를 저으며 상념을 털어낸 카라카스가 슈시아를 찾았을 때 그녀는 말없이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었다. 얼핏 노을 지는 풍경에 시선을 뺏긴 것 같았으나 곧 그 노을 아래에서 슈시아를 향해 다가오는 한 인간 소녀의 모습이 보였다.
슈시아님!
오랜만이에요, 세리아 양. 잘 지냈나요?
네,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 요새는 샤라님께 마법의 재능이 있는 것 같다는 칭찬도 제법 받고 있고요.
마법에... 그렇군요.
음.
세리아를 바라보는 슈시아는 복잡한 표정이었다.
얘 요정이라 원래 그냥 마법 그 자체인데
무언가 당장이라도 뱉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기도 했고 영원히 간직해야 하는 비밀을 억지로 삼키는 것 같기도 했다.
말 못하지.
이를 아는지 모르는지 세리아는 밝은 표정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제잘거릴 뿐이었다.
세리아, 사실...
어이, 슈시아! 얼른 주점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단골들이 슬퍼할 거라고.
아유, 찐빠 새끼.
슈시아가 무언가 말을 꺼내려 할 때 멀리서 외친 카라카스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 때문에 생긴 잠시 동안의 침묵이 둘 사이에 내려앉았다.
저도 이만 가봐야겠네요. 슈시아님, 그럼 다음에 또 봬요.
고개를 살짝 숙여 보인 세리아가 자신을 기다리던 샤란의 뒤를 따라 걷기 시작했다. 홀로 남은 슈시아는 멀어지는 소녀의 뒷모습에서 좀처럼 시선을 떼지 못했다. 어둑해진 노을빛만이 아라드에 남은 마지막 요정을 비추고 있었다.
지렸다. 일부러 마지막 요정을 비추고 있었다라고 하면서 슈시아를 말하는 거죠. 사실 요정이 한 명 더 있는데 그게 세리아고. 아라드에 있는 수많은 조직들의 큰 인물들이 모여가지고 무너져가는 대마법진에 대해서 회의를 했다, 그런 내용이에요. 아라드 그림을 보면 여기 큰 마법진이 있죠. 이게 대마법진이에요. 원래 그란플로리스라는 이 숲은 사막이었어요. 근데 누군가가 살기 좋은 생명이 넘치는 땅으로 만들어졌어. 그게 바로 대마법사 마이어다. 그리고 원래 대마법사 마이어는 젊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자신의 마법력으로. 근데 대마법진을 건설하는 이라 힘을 다 쏟아부어서 다시 원래대로 늙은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호른이 사라졌다. 그 다음 나중에 대마법진이 제국이랑 나쁜 놈들이 불지르고 그래가지고 파괴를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 그란플로리스 숲에 살아가던 요정들 자신들의 모든 생명을 쏟아부어가지고 대화재를 맞고 나서 전부 다 소멸하게 돼요. 왜냐하면 사막이었던 곳을 살기 좋게 대마법사 마이어가 만들어줬기 때문에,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그때 유일하게 소멸되지 않고 요정에서 인간으로 변했던 게 바로 세리아고. 그래서 시간의 문 스토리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원래 세리아가 이런 모습으로 대화제 스토리 때 등장하잖아요. 원래 세리아는 요정이었어요. 근데 그때 다른 요정들이랑 같이 힘을 다 써버리는 바람에 요정의 기억이랑 힘을 잃어버리고 인간이 되어서 이런 모습이 됐다. 세리아는 사도예요. 근데 그거를 힐더는 모르고 있어. 왜냐? 대마법진으로 감춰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스토리에서 보면 그렇게 엄청난 존재가 단지 우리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마법진을 건설한 걸까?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가지고 만든 건데 목적이 뭘까라고 궁금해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게 바로 세리아를 힐더에게서 감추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모든 생명을 쏟아부어 진실을 가리고 늙어버린 은자요 라고 마이스터의 실험실 마지막 스토리에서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걸로 이득을 보고 있는 게 시로코였어. 힐더의 목적은 모든 사도를 쓰러뜨리고 창신세계를 이루는 거예요. 근데 힐더가 모르는 사도가 있다면 자신의 계획을 실행하는데 곤란한 일을 겪게 되겠죠. 그래서 힐더는 그 마지막 사도를 계속 찾고 있었어. 나중에 시로코가 마계에 있다가 아라드에 전이되면서 세리아의 기운을 감지하고 그걸 알게 돼요. 어? 여기 사도가 왜 있지? 마계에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다. 힐더는 이거 모르겠다. 내가 이걸 이용해야 되겠다. 그래서 나중에 자신의 기운이 흩뿌려져서 가장 큰 조각 7을 받아들인 자가 그림시커라고 했잖아요. 걔네한테 절대자의 의지를 내린 거예요. 야, 너네들은 최후의 사도 이슬을 지켜라. 그래서 심연에 잠식된 성전 그리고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에서 그런 떡밥들을 계속 남겼던 거예요. 그림시커가. 어떠한 사건 때문에 세리아의 존재가 힐더한테 들키게 돼요.
방금 전에 보셨던 게 시로코 레이드 스토리잖아요. 시로코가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 하늘성 아래에 있는 땅에서 부활했어요. 그래서 하늘성을 타고 올라가서 천계에 있는 이튼 공업지대, 전력 발전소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 있는 엄청난 에너지를 먹고 풀 파워로 부활한 다음에 아라드에 있는 애들 싹 다 죽여버리려고 했어요. 하늘성을 탁 타고 올라갔는데 뭔가가 팍 부딪혀. 근데 그게 대마법진이었어. 대마법진의 균열이 가게 되면서 세리아 아라드에 있다는 거야. 힐더가 존재를 알게 돼요.
인간이 만든 마법진이 사도에게 치명상을? 설마. 드디어 찾았다. 네가 시간과 차원 속으로 뿌린 씨앗이 예언을 바꿀 수 있을지 기대하마.
만약 대마법진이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상현상을 발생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마법진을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 아라드에 있는 힘있는 세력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나눈 거예요. 제국 빼고. 근데 대마법진은 대마법사 마이어라는 엄청난 존재가 만든 거야. 누구나 함부로 복구시킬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싶었는데 대마법사 마이어가 자신의 마법의 정수를 전부 다 기록한 게 안티 엠바이라는 마법사. 설정상으로 선계에 있는 존재들도 찾고 있는 엄청난 힘을 가진 마법사예요. 옛날 보조장비 에픽 중에 안티엔비아이의 흔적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모험가 유저분들은 다 과거 1000개 있잖아요. 그래서 차원항해선 바하이트를 타고 과거 1000개 왜곡점을 전부 다 해결했기 때문에 원래 시간대로 되돌아야 된단 말이죠. 근데 되돌아오면서 기억의 도서관에 들리는 거예요. 대마법사 마이어가 기억의 도서관이라는 곳에 자기 기억을 다 보관해놨어. 그래서 대마법사 마이어가 여태까지 거쳐왔었던 여행 이런 것들을 다 보게 되면서 진실에 도달하게 되는 거지, 모험가는. 그리고 나서 현재 시간대로 아마 되돌아오려나 봐요. 스카디랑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대마법진을 복구하는 여정을 떠나게 된다. 근데 그게 어디냐? 선계다. 왜냐하면 대마법진을 복구하려면 안티 엠바이가 있어야 된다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그 안티 엠바이가 어디 있다? 선계에 있다. 신궁 루드밀라랑 같이 힘을 합쳐서 세인트혼의 새로운 모습이 공개되고 그걸 타고 선계로 가게 되는 스토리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